친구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쑥쑥나라 3월 테마와 연계된 보육도서관 동화책을 소개해 주도록 할게요. 첫 번째 책은 부웅부웅 비행기라는 책이에요. 공항으로 비행기를 타러 가요. 비행기에 탑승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아주 크고 무거운 비행기가 어떻게 하늘 높이 올라갈 수 있을까요? 동물 친구들과 함께 비행기를 타고 구름 위를 훨훨 날아보아요. 두 번째 책은 꿈을 싣고 여행을 떠나요 라는 책이에요. 세계 여러 나라를 누비는 승무원을 보면 정말 부러워요. 일도 하고 여행도 즐길 수 있는 직업이니까요. 책에서는 국내선 비행기를 타고 파리로 떠나는 항공사 승무원을 만날 수가 있어요. 우리 친구들도 함께 파리행 비행기를 타고 승무원이 일하는 모습을 살펴볼까요? 세 번째 책은 하늘을 향한 도전이라는 책이에요. 옛날 사람들은 하늘을 나는 꿈을 꾸었어요. 라이트 형제처럼 실패를 거듭한 끝에 비행기를 만들어냈지요. 그 덕분에 우리가 비행기를 타고 먼 곳을 편하게 오갈 수 있게 된 거랍니다. 다양한 항공기를 살펴보면서 항공기의 역사를 익혀보아요. 마지막 책은 부릉부릉 정비소라는 책이에요. 부릉부릉 정비소 모터 아저씨는 뭐든지 잘 고쳐요. 폴린 아줌마가 자동차가 고장나서 정비소에 들렸어요. 맨시니 아저씨는 스쿠터에 문제가 생겨서 찾아왔어요. 오늘 정비소에서는 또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? 모터 아저씨와 함께 손님들이 고장난 차를 뚝딱뚝딱 고치면 정말 신나겠죠? 그럼 보육도서관에 방문해서 책을 빌려보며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